신동댕동 신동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매빅 포 프로 소개했었죠. 초반 품절 사태까지 생겼다가 최근에 수량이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. 요새 시네마 카메라나 미러리스에서 큰 변화가 없어서 그런지 카메라 감독들이 이번 기회에 매빅 포 프로를 직접 운영하려는 분들이 많은데 왜 매빅 포 프로가 다른 때보다 유달리 인기가 많은 걸까? 첫 번째, 세계의 모든 카메라가 D-Log를 지원한다는 점. 상업 촬영에서 컬러 못 맞추면 에이 결국 못 쓰는 클립이라고 봐야 됩니다. 특히 이번에 화질이 압도적으로 개선된 육 배줌 망원샷은 그 자체만으로도 제작비가 많이 들어간 영상 같아 보이기 때문에 이게 어우 환장할 수밖에 없죠. 두 번째, 네이티브 세로 촬영. 요새 상업 촬영은 무조건 세로 포맷 영상도 요구하잖아요. 이게 만들어둔 가로 영상을 자르기로 만들어서는 절대 그 느낌을 살릴 수가 없어요. 카메라야 어떻게 세로로 촬영한다 하지만 그동안 드론은 답이 없었잖아. 아예 렌즈를 돌릴 수 있게 된 첫 번째 매빅이라서 이게 최근 세로 포맷 트렌드의 필수. 세 번째, 압도적으로 편해진 비행 경험입니다. 특히 이번에 알씨 프로 투 컨트롤러는 칠 인치 대화면의 압도적인 밝기, 그리고 오 포 플러스 전송 기술로 그 어떤 드론보다 안정적으로 연결되고 실시간 영상 모니터링하면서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. 매빅 쓰리 프로 이후에 이 년이 지나서야 나온 제품인데 매빅 포 프로는 일찍 사서 그냥 많이 찍어서 뽕 뽑는 게 답이다. 땡.